마블 어벤져스가 발매되었습니다. 유명한 어벤져스의 히어로가 등장하는 기대작임에도 불구하고 발매 전후로 게임에 대해 혹독한 평가가 이어지고 있지요. 게임에 대한 사전 정보는 프리뷰를 참고해주시고 오늘은 본격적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마블 어벤져스의 캠페인은 이른바 A-Day라고 불리는 사고로 해체된 어벤져스가 다시 돌아오기까지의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고의 여파로 특별한 능력을 얻게 된 카말라 칸을 중심으로 흩어진 히어로들이 하나씩 집결하며 최종적으로는 하나의 어벤져스로 다시 거듭나게 되지요. 6명의 캐릭터가 넘치는 개성만큼이나 서로 다른 액션과 조작을 선보이는 만큼 개별 캐릭터의 튜토리얼로서도 적절한 편입니다. 전작 툼레이더 시리즈를 개발하던 경력을 바탕으로 화려한 연출과 적절한 플랫포머 구간으로 멋을 내기도 했지요. 스토리도 전체적으로 모난데 없이 무난한 편입니다. 그러나 캠페인에서의 이런 장점은 엔딩 이후 빠르게 휘발되고 말지요. 메인 스토리가 일단락되는 만큼 밀도 있는 스토리나 연출이 엔딩 후에도 이어지길 기대하는 것은 사실 적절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본작은 다른 루트슈터 게임들과 비교해봐도 이례적일 정도로 캠페인과 그 이후가 따로 노는 경향이 심합니다. 미션별로 각 캐릭터에 맞게 적절하게 설계되었던 플랫포머 발판들은 모든 캐릭터가 한데 등장하는 공방에서는 전혀 갈피를 잡지 못한 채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고, 잠입을 위해 고안된 시야 시스템은 심지어 캠페인에서도 일회성 기믹으로 끝나고 말지요. 공략하는 재미가 있는 거대 보스전도 온데간데 없습니다. 10시간짜리 캠페인만을 위해 만든 전용 기믹들이 엔딩 이후 반복 플레이와 어우러지지 못하면서 결과적으로 굉장한 낭비로 보일 지경이지요. 그러다 보니 충분하지 못한 컨텐츠와 더불어 엔딩 이후의 플레이가 굉장히 건조하고 단조롭게 느껴집니다. 여러모로 캠페인과 반복 플레이가 제대로 용접되지 않은 본작이었습니다. 캠페인을 마치고 나면 본격적인 파밍과 성장 구간이 시작됩니다. 캠페인에서는 적절한 난이도 조절로 성장에 대한 압박은 거의 없는 편이지만 엔딩 이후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지지요. 기본적으로 본작은 루트슈터 게임입니다. RPG의 파밍과 성장, FPS식 전투가 합쳐진 장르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보더랜드, 데스티니, 디비전 등 쟁쟁한 참고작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루트슈터 게임으로서 현 시점의 본작을 평가하자면 낙제에 가깝다고 할 수 있지요. 먼저 기본적인 레벨 디자인부터가 지나치게 평이한 편입니다. 정확히는 무성의하다고 할 수 있겠지요.
본작의 게임 플레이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의미 없이 넓은 허허벌판에서 수분간 중간 목적지를 향해 방방 뛰어가고 엘리베이터를 빙자한 로딩을 거쳐 최종적으로는 실내 웨이브 미션의 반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존재의 의의를 알 수 없는 플랫포머 발판이나 거리만 알려주는 비직관적인 부가목표 마커들도 널려있지만 그럼에도 넓은 맵을 온전히 사용한다는 느낌은 들지 않지요. 실내에서 펼쳐지는 최후반부는 대체로 지역 점령이나 목표물 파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보스전만 끊임없이 반복 클리어하는 것을 막기 위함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마저도 맵이나 종류가 다양한 편이 아니라서 아쉽긴 마찬가지지요. 심지어 본격적인 엔드게임 컨텐츠는 이런 실내 미션만 반복해서 쌓아둔 타워 클리어로 단조로움을 배가시키고 있습니다. Co-op 위주의 게임 플레이도 짚을 점이 많습니다. 다른 루트슈터 게임들도 co-op 내지는 파티 플레이를 권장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만 본작은 권장을 넘어서 강제하는 수준이지요. Co-op에 대한 사고방식 자체가 다른 게임들과는 다릅니다. Co-op을 하면 되는데 왜 솔로 플레이를 하느냐는 식이지요. 다시 말해 co-op이 곧 본작의 게임 방식입니다. 혼자서 미션을 시작하더라도 자동으로 AI 동료와 4인 풀방을 맺어줄 정도니까요. 그러다 보니 전체적인 게임의 틀도 당연히 4인을 기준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미션 목표의 경우 일부는 웨이브를 막고 나머지는 지역 점령을 하거나 사방으로 흩어져 목표를 전담하는 게 유리하도록 설계되어 있지요. 적의 밀도와 분포조차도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가뜩이나 상대해야 할 적도 많은데 여기에 시야 밖에서 끊임없이 사격해오고 심지어 비행개체와 벽의 터렛까지 전방위적으로 플레이어를 압박하지요. 결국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 co-op은 필수인 수준이고 실제로 제대로 된 co-op 플레이의 만족도는 솔로 플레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렇게까지 명백히 co-op을 상정한 게임이 어처구니 없게도 matchmaking 버그로 사람을 찾아볼 수 없다는 점은 본작의 가장 거대한 비극일 것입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불운한 사람이었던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4인 풀매칭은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고 한 명이라도 제대로 매칭된 경우도 손에 꼽을 지경이었지요. 결국 대부분의 상황을 AI 동료와 함께해야 했는데 목표 수행은 고사하고 그저 눈앞의 적과 드잡이만 하는 수준입니다. 그러다 보니 플레이어 혼자 지역 점령을 하고 흩어져 있는 목표를 하나씩 파괴하는 등 반복되고 비효율적인 독박 미션에 지쳐나가 떨어지기 십상입니다. 차라리 임무가 보스전이라면 이런 AI가 도움이라도 됐을 텐데 하필이면 보스전 임무가 많지 않은 것도 치명적이었지요. 이래저래 갈 길이 먼 loot shooter로서의 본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루트슈터 게임으로서 본작을 살펴보았습니다. 슈터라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루트슈터는 기본적으로 슈팅을 전투의 기반으로 하고 있지요. 클래스나 화기별로 게임 플레이를 차별화하기는 하지만 어찌되었든 결과적으로 마법사도 탱커도 닌자도 사이좋게 총을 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작은 슈팅 위주의 진행을 탈피한 액션과 뚜렷하게 두드러지는 히어로 간의 개성으로 기존 루트슈터 참고작들과 차별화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슈팅뿐만 아니라 근접 공격, 콤보, 회피, parry와 가드 등 액션 게임으로서 갖춰야 할 것은 충실히 다 갖추었죠. 그러면서도 이런 요소들을 각 히어로의 이미지에 맞게 성능부터 플레이 스타일까지 다양하게 구현했습니다. 비행과 와이어 같은 고유한 moveset, 전용 자원 운용, 9가지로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스킬 등이 그렇지요. 그러나 기껏 이렇게 잘 구현된 액션을 정작 게임의 다른 요소들이 잘 받쳐주지 못하는 점은 아쉽기만 합니다. 분명 본작은 캡틴 아메리카로 적의 공격을 보는 족족 저스트 가드로 튕겨내거나 블랙 위도우로 매드무비급 무한 공중 콤보를 이어나가고 아이언맨으로 공중에서 미사일 슈팅으로 적을 제압하는 것이 가능한 게임이지요. 하지만 엔드게임 컨텐츠로 갈수록 이런 화려한 액션은 점차 보기 힘들어집니다. 방어가 불가능한 특수 패턴이 빈번해지고 공중 콤보는 집요한 화망에 격추되기 일쑤이지요. 심각한 버그와 frame drop, freezing 등도 순간적인 반응이 중요한 액션의 흐름을 뚝뚝 끊어먹고 있는 처지입니다. 스킬 커스터마이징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파밍의 깊이가 얕은 편이라 고도화된 심화 세팅을 짜기는 부족한 편입니다. 재미있고 고유한 아이템 옵션은 거의 전무한 수준이고 상위 등급 장비도 대체로 옵션의 가짓수만 늘어나는 정도이지요. 덕분에 파밍을 해도 캐릭터 빌드 자체가 능동적으로 바뀌는 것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마블 어벤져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분명 괜찮은 구석도 있고 무엇보다도 어벤져스 히어로의 호쾌한 액션을 멋지게 구현했다는 점에서 누군가에게는 대체 불가의 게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 시점에서는 이런 장점을 무색하게 만드는 수많은 단점이 훨씬 우세한 상황이지요. 바로 앞에서 지금 시점이라는 단서를 단 이유는 아직까지는 어느 정도 개선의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개발사도 새로운 캐릭터와 컨텐츠 추가에 대한 장기적인 로드맵을 제시했고 단기적으로도 버그와 최적화 이슈를 인지하고 최우선적으로 해결 중이지요. 그러나 이는 동시에 마블 어벤져스라는 게임이 이 시점에서 얼마나 부족한지에 대한 반증이기도 합니다.
평균을 상회하는 개발 기간과 한 차례 발매 연기, 심지어 베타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피드백을 받았음에도 그 결과는 참담한 수준이지요. 수많은 버그와 영겁의 로딩, frame drop, crash라는 삼신기를 모두 달성한 최적화, 불필요한 상황 설명과 맞지 않는 싱크, 심지어 자막뿐만 아니라 음성까지 누락되어 버리는 현지화에 아직까지도 원활하지 못한 matchmaking까지, 이것이 발매 이후 3번에 걸친 보안 패치가 적용된 본작의 현실입니다. 2020년 9월 4일은 마블 어벤져스가 발매된 날이자 동시에 마블 어벤져스의 A-Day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미완성된 게임의 실체가 전세계에 공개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본작에 대한 평가가 땅에 떨어진 이 시점에서 과연 마블 어벤져스는 게임 속 어벤져스처럼 멋지게 부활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개발사 크리스탈 다이내믹스의 진정성 있는 사후관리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블 어벤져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플레이타임은 어떠셨나요?